연습문제 75번. 다음 중 극한값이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 자, 3x니까 모양 맞추기 해야 되니까 3 이렇게 되고 곱하기 3 해주니까 얘가 얼마? 1. 그래서 답은 3. 1번은 맞는 내용이고, 자, 2번은 여기가 마이너스 x니까 모양 맞추기 역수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x로 해야지. 자, 그래서 요게 뭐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1을 곱해줬으니까 마이너스 1을 해주니까 마이너스 2가 아니라 exponential에 마이너스 1제곱 돼서 자, 2분의 1이네. 답은 뭐야? 2번이 정답이네. 2번이 정답이야. 3번은 여기가 5x니까 뭐로 맞춰줘야 돼? 5로 맞춰줘야지. 그래서 곱하기 5 해서 얘는 5가 맞고, 여기는 2니까 요거의 정의가 ln 2지. 그 다음에 여기가 2x니까 2 이렇게 맞춰주니까 2분의 1을 해줘야 돼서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정답은.